이렇게 포도즙까지 보내주. 예, 감사합니다. 포도즙. 어, 와, 잘 먹겠습니다. 포도즙이요. 아니, 진짜 포도즙인데요. <laughs> 아유, 아니, 진짜 포도즙인데요. <laughs> 잠깐만, 누가 훔쳐갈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진중의 진, 진짜 중에 진짜 가수님을 소개하는 진중진티비입니다. 오늘은요, 역시나 장구의 신, 국가대표 트롯 가수 가왕 박서진님 소식으로 찾아왔습니다. 우리 닷별님들, 그리고 박서진님을 사랑하는 모든 팬 여러분, 영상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장구의 신이 질투의 화신이 됐다? 네, 바로 오늘 밤 방송될 한일 톱텐쇼에서 우리 박서진님의 아주 예상치 못한 진짜 귀여운 모습이 딱 포착됐다는 소식입니다. 평소에 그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는 완전 다른 모습인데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지금부터 그 배경을 한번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 밤 펼쳐질 한일 톱텐쇼 칠십 회의 주제는 바로 소개팅입니다. 노래로 만나는 소개팅, 뭐 이런 거죠. 실력파 가수들이 전혀 새로운 파트너랑 짝을 이뤄서 무대를 꾸미는 건데요. 와, 이런 예측 불가능한 조합. 여기서 또 어떤 케미가 터져 나올지 정말 기대되지 않으세요? 그리고 이번 특집에서 가장 큰 화제는요, 뭐니 뭐니 해도 한국의 챔피언 전유진, 그리고 일본 챔피언 유다이. 이 두 사람의 역사적인 첫 듀엣 무대였어요. 모두의 관심이 이 둘에게 확 쏠렸는데요. 바로 이 상황이 우리 박서진님의 첫 번째 얼굴을 드러나게 만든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모두가 이 세기의 듀엣에 막 집중하고 있을 때 우리 박서진님은 살짝 다른 곳에 신경을 쓰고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바로 그의 첫 번째 모습, 무대 아래에서의 인간적인 찐친으로서의 면모가 드러납니다. 자, 이 상황을 이해하려면 이 관계도를 딱 봐야 해요. 한쪽엔 새로운 파트너가 된 전유진과 유다희가 있고요. 다른 한쪽엔 천구백구십오 년생 동갑내기로 아주 절친한 사이 바로 구오즈 박서진과 유다희가 있습니다. 아우, 이건 뭐 삼각관계도 아니고 이 묘한 구도에서 아주 재밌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무대를 앞두고 전유진이 먼저 유다희 씨 노래 부르는 거 보고 반했다고 하고, 유다희는 또 고등학생 때 가왕이 된 분과 함께해서 영광이다 라면서 서로 칭찬을 막 주고받는 거예요. 분위기가 아주 그냥 핑크빛이었죠. 바로 그때 이 훈훈한 광경을 지켜보던 우리 박서진 님이 툭 하고 한마디 던집니다. 둘이 잘 해보세요.
이 한마디에 현장이 그냥 웃음바다가 됐다고 해요. 삐친 듯한 그 말투, 자기 절친 유다희를 향한 귀여운 질투심을 아주 재치있게 표현한 거죠. 아, 정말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우리 가수님의 이런 인간적인 모습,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어요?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자, 이렇게 무대 밖에서는 재치 있는 친구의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가 직접 무대 위로 올라가면 이야기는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자, 이제 박서진님의 두 번째 얼굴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바로 환상적인 듀엣 파트너로서의 모습인데요. 자기 무대에서는 단 일 퍼센트의 양보도 없는 완벽한 프로의 모습으로 변신합니다. 이번에 박서진님과 짝이 된 파트너는 바로 가수 김미령님. 두 분은 이미 웰컴 투 찐이네에서도 호흡을 맞춘 적이 있어서 그런지 이번 무대에서 그야말로 완벽한 단짠 케미를 보여줬다고 합니다. 달콤한 팀워크에 짜릿한 개인기까지. 두 분이 부른 곡은 우연히였는데요. 아니, 커플 반짝이 재킷까지 쫙 맞춰 입고 나와서는 춤 실력이 그냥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야말로 끼가 폭발하는 무대였죠. 얼마나 신이 났는지 녹화 현장이 순식간에 톱텐쇼 클럽으로 변해서 다른 출연자들까지 다 일어나서 춤을 췄다니까요. 자, 그렇게 환상의 호흡을 보여줬던 두 사람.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완벽한 파트너가 이제는 가장 강력한 경쟁자가 되어서 만납니다. 개인전에서 운명처럼 다시 만난 두 사람. 여기서 박서진님의 세 번째 얼굴, 매혹적인 경쟁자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여기서 진짜 재밌는 포인트가 뭐냐면요. 김미령님이 직접 박서진님을 대결 상대로 딱 지목했다는 거예요. 이건 만만해서 골랐다가 절대 아니죠. 오히려 당신 정도는 돼야 내 모든 걸 보여줄 수 있다는 최고의 찬사인 겁니다. 대결 구도는 정말 극과 극이었어요. 김미령님은 밤차라는 곡으로 자신의 주특기인 아주 그냥 얼큰한 락소울을 제대로 보여줬고요. 반면에 우리 박서진님은요. 나도 한땐 날린 남자라는 곡으로 세상에 기존 이미지와는 완전 다른 섹시미를 꺼내들었습니다. 와, 정말 예측할 수가 없는 승부였죠. 여러분, 만약에 심사위원이라면 누구 손을 들어주시겠어요? 얼큰한 락소울이냐? 아니면 예상치 못한 섹시미냐? 아, 정말 고민되네요. 여러분의 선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렇게 박서진님은 단 하룻밤 사이에 정말 팔색조 같은 매력을 보여주면서 자신의 가치를 제대로 증명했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박서진이 빛나는 밤이었습니다. 오늘 밤 한일 톱텐쇼에서 우리 가수님은 자신의 매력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은지를 확실하게 보여줬어요. 자, 오늘 그가 보여준 모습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단 하나의 방송 안에서 세 가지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해냈죠. 첫째, 친구의 성공을 응원하면서도 살짝 질투하는 재치 있는 친구. 둘째, 파트너와 완벽한 호흡을 자랑하는 환상적인 파트너.
그리고 셋째, 상대를 존중하면서도 절대 물러서지 않는 매혹적인 경쟁자. 이 모든 게 바로 박서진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유머 감각, 팀워크, 그리고 승부사의 카리스마까지. 이 모든 걸 다 보여주면서 오늘 방송 전체의 재미와 감동을 책임진 핵심 인물, 그야말로 만능 재주꾼, multi-tool player였음을 스스로 증명해낸 겁니다. 결국 듀엣 무대, 개인전 무대, 심지어 다른 가수들 무대를 보면서 보여주는 리액션까지 쇼의 모든 순간순간에 활력을 불어넣으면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각인시켰습니다. 정말 모든 순간의 주인공이었어요. 자, 우정, 팀워크, 그리고 깜짝 놀랄만한 섹시미까지. 이렇게 하루 만에 다양한 얼굴을 보여준 박서진님, 그의 다음 모습은 과연 무엇일까요? 또 어떤 새로운 매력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요? 박서진님의 다음 행보가 궁금하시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우리 박서진 가수님 소식 제가 계속해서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